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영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특별한 매물을 찾아와 봤는데요. 서울특별시 용산구 원효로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 월드 메르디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내부 구조는 삼 룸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 층에 방 두 개, 이 층에 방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 복층을 제외한 면적 십이 평 정도 나오고 내부 면적은 약 십오 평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특별한 점은 용산구의 소액 갭 투자가 가능한 매물이라는 점인데요. 분양가랑 전세가랑 약 삼억 정도 갭 차이가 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투자하시면은 원효로 삼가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지구 내 위치하고 있고 개발 행위 제한 구역으로 추가적으로 신축이 불가능한 마지막 신축 매물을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것도 장점이고 복층도 일 점 육 미터로 굉장히 높은 층고를 갖고 있으며 세탁기, 건조기, 에어컨, 냉장고, 빌트인 전자레인지, 스타일러, 붙박이 장 등 굉장히 많은 옵션 사항이 있어서 임차인을 구할 때 유리한 측면이 있을 것 같고 주변 인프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삼억 원으로 갭 투자하시면서 추후 지가 상승도 노려볼 수 있는 소액 투자 매물 지금 전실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전실 같은 경우에는 왼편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두 칸 마련되어 있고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은 거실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남향 쪽 건물이다 보니까 채광 최대한 살려주려고 통창으로 준비되어 있고 입면 분할창 활용을 했기 때문에 밑에 쪽도 막히는 게 없고 큰 길을 끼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공터 같은 게 이제 용산 들어오는 업무지구라고 하는데요. 저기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옆에는 다 재개발이 막혀 있고 지금 최후의 용산 월드 메르디앙이 신축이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신축도 이제 앞으로 못 들어올 거라고 하니까 더 좋은 것 같고요. 길 옆이다 보니까 채광, 그 다음에 소음 차단에 효과적인 고급 자재 창호를 썼고요. 바로 이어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실제 거주보다는 투자 목적으로 많이 사시다 보니까 옵션을 다 넣어드렸어요. 워시타워 삼성 걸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는 냉장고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넣어주실 건 없을 것 같고, 상하부장 그리고 옆쪽으로는 주방 잔짐들 보관 가능한 창고 공간이 계단 밑으로 들어가 있어요. 밑에는 전자레인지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요. 창고 공간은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꽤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많이 수납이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방입니다. 거실 쪽과 똑같은 방향이고요. 여기다 침대 놓고 쓰셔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방향과 똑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이런 거 굉장히 유리할 것 같고요. 거실 위쪽으로도 이렇게 공기청정 시스템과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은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 월 패드도 이렇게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 보기 전에 화장실 한번 볼 텐데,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이렇게 세면대를 따로 빼놨습니다. 아무래도 화장실 내부가 좀 협소하다 보니까 따로 빼놓고 샤워 공간을 여유롭게 뽑아놨고요.
이제 두 번째 방인데 두 번째 방에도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충분히 서재나 옷방 용도로 쓰셔도 될 만한 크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층도 전혀 막힘이 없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고, 이렇게 스타일러랑 붙박이 장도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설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어요. 뭐 가파르다거나 아니면 플레이트 형식의 불안한 형식이 아니고 이렇게 꽉꽉 차 있는 대리석 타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층 공간이 두 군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있고 안쪽에 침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티가 안 나겠지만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한 백육십 정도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성인 남자에서 살짝만 작은 수준이라면은 충분히 서서 그냥 생활하실 수 있고, 아이를 키우는 가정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자녀분들은 서서 다닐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또한 방이랑 이렇게 거실 공간이랑 분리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소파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오픈형 복층이기 때문에 일단 답답하지 않은 게 제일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이 층에 있는 방이고요. 옆쪽 벽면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붙박이장이 싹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여기다가 옷 수납하셔도 굉장히 많이 수납이 될 것 같고, 옆쪽으로는 매트릭스 이렇게 하나 두시면은 위에서 주무실 수 있는 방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용산에 있는 월드메르디앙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직접 거주하시는 것도 좋은데 주변이 재개발 단지로 묶여있기 때문에 여기다 투자 용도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월세나 전세 이렇게 맞춰져 있는 세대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 확인하시고 매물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좀 상세히 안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